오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큰 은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낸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함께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우리 고백하고 말씀 나눕시다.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미국에서도 이 TV 드라마를 보신지 모르겠는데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고 하는 겁니다. 보신 분도 계시고 보시지 않는 분도 계셨을 텐데 이제 병원 이야기입니다. 이 드라마에서 내용 중에 간 이식 수술을 기다리는 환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가족들하고도 다 검사를 했는데 맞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수혜자를 찾고 있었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고 시간만 계속 지나가고 있었죠. 환자의 몸은 계속 망가져갔고 그러다가 이제 의사가 그러는 거예요. 얼마 못 사실 것 같습니다. 시한부 선고까지 받게 되었죠. 그러는 중에 기증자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온 가족이 너무나 기뻐했죠. 그래서 수술 날짜를 잡고 이제 모든 검사에서도 문제가 없어서 수술을 했습니다. 수술을 깨어난 그 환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의 삶은 이제 나의 삶이 아닙니다.
그 간 이식을 받을 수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우리는 모두 좋아했지만 한 가정은 그렇지 못한 걸 저는 압니다. 기증자의 가정은 자기 가족 중에 한 명이 죽음을 맞는 것을 넘어서 그 신체를 주어야 하는 그 아픔까지도 감당을 해야 됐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게 생명을 주셔서 또 한 번의 삶의 기회를 주신 그분의 삶이 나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나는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그분에게 부끄럽지 않는 새 인생을 살겠습니다. 그의 그 고백과 함께 그는 자신이 하던 모든 일들 가운데 부끄러운 일들을 다 내려놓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희생으로 새로운 생명을 얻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예수의 생명이 있는 거죠. 성경은 우리가 얻은 새 생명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11장 17절 말씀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가지 얼마가 꺾였는데 돌 올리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올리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 되었은즉.
우리가 Jesus의 생명을 가졌다라고 하는 표현을 성경에서는 우리가 Jesus께 접붙임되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돌 감람나무였던 내가 참 감람나무인, 성경에는 감람나무로 되어 있는데 원래의 원어에는 올리브나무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바르게 한다면 돌 올리브나무가 참 올리브나무의 접붙임을 받아서 그 나무 자체가 이제는 참 올리브나무와 같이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우선은 우리가 돌 올리브 나무와 같은 모습이었다고 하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게 어떤 존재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Jesus께 접붙임 바 된 새 생명, 근데 그 전의 모습 1절에 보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간혹가다 저희들이 죽을 죄인, 죽을 죄인 이런 말씀하실 때 있죠. 허물이 많고 죽을 죄인을 살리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틀린 말입니다. 죽을 죄인이 아니라 죽은 죄인입니다. 이미 죽었습니다. 그래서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그런 존재, 그 존재가 바로 돌 올리브나무와 같은 우리 존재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주신 생명하고는 다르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2절에 말합니다. 뭐를 따라 살았다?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았다.
이게 저희들 기도할 때마다 회개 내용 아닙니까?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았다. 세 번째는 3절에 보니까 누구를 따라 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공중권세를 잡은 불순종의 영을 따라 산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성경은 이것을 그들의 종노릇 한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마지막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육신의 정욕대로 살았다. 이 사람들의 결과가 뭐냐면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돌 올리브 나무와 같은 우리 존재는 아무리 이 땅에서 잘 살았어도 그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허물과 죄로 죽었다라고 얘기했을 때 여기서 말하는 이 허물이라고 하는 말의 원어 의미는 거짓 행위 속에 살았다는 거예요. 내 스스로도 내가 속이고 나의 주변도 내가 속이면서 사는 인생을 살게 되었다는 거죠. 진실이 아닌 거짓 행위의 삶으로 힘주어 사는 육의 삶을 말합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죽은 자의 삶의 특징은 육적으로 강하게 삽니다. 그래서 진노의 내용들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이러한 부실한 존재를 가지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새 생명을 만드신 겁니다. 이 접붙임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접붙이는 거거든요. 왼쪽에 보시면 이제 곧게 자란 그 나무가 있잖아요. 거기다가 칼로 상처를 내는 거예요. 괜찮은 건데 그냥 둬도 괜찮은데 거기다가 일부러 상처를 내요. 상처를 내서 이제 가운데 보면은 이 접붙이는 나무 있잖아요. 그죠? 이제 이 썩어, 그러니까 아무 쓸모가 없어서 버려야 될 그 나무 거를 거기다 꽂는 거예요. 꽂고 나서 맨 오른쪽 보시면 끈으로 꽁꽁 묶습니다. 끈으로 꽁꽁 묶는데 그렇게 두다 보면 이 접붙임 받은 그 나무에 온전히 자라는 나무가 얻고 있는 양분을 먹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뭐 썩을 것 같이 그냥 다 부서질 것 같은 그 존재가 좋은 양분을 같이 먹으니까 기존에 있는 나무와 같이 똑같이 자라게 되더라는 거죠. 형질도 바뀌고 색깔도 바뀌고 완전히 원래 있었던 그 나무와 동일한 모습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상처는 누가 납니까? 원래 나무가 나잖아요. 자, 우리에게 적용해 봅시다. 나를 살리기 위해 상처는 누가 납니까? Jesus이 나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나를 꽁꽁 묶습니다. 뭐로 묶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묶습니다. 근데 그 사랑의 끈이 끊어지질 않는 거예요. 그 사랑의 끈이 꽁꽁 묶인 그 끈이 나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계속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원래 있는 나무에 들어가 그 양분을 나눠서 나에게까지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구원을 받았다고 얘기했을 때 이 접붙임이 되어 있다면 내 안에는 누구의 양분이 흘러요? Jesus의 양분이 흘러요. 그래서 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새 생명 창조 핵심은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그분의 선택에 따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서게 되는 거죠. 그 방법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이라는 거죠. Jesus은 천국을 비유하면서 그 희생의 모습, 하나님의 마음을 또 한 번 설명을 하시는데 마태복음 13장 45절 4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집에 진주 목걸이 있으신 분 계세요? 자랑하라 그런 말이 아니고 있으시면 좋죠. 굉장히 <laughs> 좋으시죠. 근데 이 진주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희생되는 게 이제 진주 조개라는 거죠. 화면 보시면 맨 위에 있는 조개, 저게 진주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그 아래 보면은 좀 커다란 거 있죠. 저게 시가 4억이래요. 맞아, 우와 나오잖아요. 마음이 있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진주 조개라고 하는 걸 보면 진주 조개가 먹이를 먹기 위해서 입을 잠시 벌릴 때 모래가 들어온대요. 근데 그 모래가 그 들어온 거를 이제 감싸서 내뱉어야 되는데 감쌀 때 자신 안에 있는 분비물을 낸다고 합니다. 근데 그 분비물이 안에서 썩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이 죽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래가 들어와서 자기 분비물하고 엉켜져 가지고 자기는 죽고 만들어져 생성된 게 저 진주입니다. 그러니까 진주는 이 조개에게 있어서는 암입니다. 암. 치료할 수 없는 암덩어리죠. 이 암덩어리를 세상에서 가장 찬사받는 진주로 만들기 위해서 조개는 자기의 생명을 던지는 겁니다. 그렇게 태어난 이 진주, 만약에 조개에게 있어서는 4억 정도가 아니죠. 그래서 말하는 거예요. 값을 치를 수가 없다고, 값을 매길 수가 없다고. 그 단어로 priceless라고 하는 단어를 쓴 겁니다. 그게 Jesus이 우리에게 주신 대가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아무것도 아닌 나를 극상품의 진주로 여기시고 자기의 소유, 정말 귀한 자기의 소유였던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파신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있는 내가 그렇게 소중합니다. 그 은혜를 입고 그 사랑을 가진 내가 그렇게 소중합니다. 내 스스로도 하찮게 여길 수 없고 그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걸작품이라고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이 가치를요, 상식이나 윤리나 도덕의 잣대로 평가하지 마세요. 새로운 생명을 얻은 나를 세상의 가치의 기준으로 평가하려 하지 마세요. 십자가는요, 인간이 만들어 놓은 판단하는 상식과 윤리와 도덕 위에 세워진 겁니다.
모든 사람이 판단할 수 있는 기준 위에 세워져 있기 때문에 그 기준 위에서 말하는 평가는 하나밖에 없어요. 귀하다고. 옆분에게 인사합시다. 당신 정말 귀합니다. 한번 인사해 보세요. 나중에 나가시면서 답하세요. 잘해라. <laughs> 여러분, 상품에는 상표 마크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브랜드를 보고 상품을 선택을 하잖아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브랜드가 있어요. 예수의 흔적. 바울이 그렇게 주장한 거, 십자가의 흔적이 있는 겁니다. 그 십자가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 나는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함부로 대하지 말라 그러는 거죠. 나 또한 함부로 살 수 없는 존재인 거죠. 그 삶이 하나님께 속한 자들의 삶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새 생명을 얻은 자들은 살아야 될 이유가 있어요. 가치를 드러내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진주를 샀어요. 진주를 샀는데 한 4억짜리 샀다 그럽시다. 장롱 저 구석에다 넣어놓고 평생을 있는 거예요. 의미가 있을까요? 나가서 그러는 거예요. 아, 우리 집에 진주가 있어. 4억짜리 진주가 있어. 그 사람들이 뭐라 그럴까요? 보여줘봐. 말만 하지 말고 보여줘봐, 가져와봐. 안 돼, 달어. 쳐다만 봐도 달어. 그래서 못 갖고 와. 그럼 에이, 없네. 다들 믿지 않는 거죠. 가치는 보여지는 겁니다. 내 삶의 가치는 보여져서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 드러나는 게 나의 가치가 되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러는 거예요. 빛과 소금을 비유하실 때 그러잖아요. 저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둔다고, 그게 빛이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보여지게 돼 있어요. 나타나게 돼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가장 쉽게 드러나는 게 언제예요? 밥 먹을 때라 그랬잖아요. 그죠? 밥 먹을 때 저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 모르게 사는 사람은 꽁꽁 묶어놔야 돼요. 잘 돌봐드려야 돼요. 밥 먹을 때 뭐 때문에 알 수 있어요? 식기도도 안 하세요? 그냥 드세요? 보여지는 것 하나가 있어요. 삶 속에서 보여지는 것 하나가 있어요. 1부 때는 그랬어요. 삶 속에서 보여지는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가치, 감사를 입에 달고 산다고. 감사를 입에 달고 산다고. 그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 귀한 가치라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사도 바울은요, 이 에베소서를 적을 때 로마 감옥에 투옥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감옥이 아니고 집에 이렇게 감금되어 있는 그런 상태였는데, 그 상태를 되니까 막 주변의 사람들도 뭐라 그러는 거예요. 야, 예수 믿어서 잘 된다 그러더니 너 네 꼴을 봐라. 무슨 감금돼 갖고 일하고 있느냐. 근데 그 상태에서 에베소서를 적으면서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 안에 있으면 이 모든 것이 다르게 해석된다고.
그러면서 오히려 자기의 상황이 부끄럽거나 낙심되는 일이 아니라 영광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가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나를 새롭게 낳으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일상을 똑같이 사는데 다르다는 거예요. 아침 일어나서 자고 일어나는 이 24시간 내내 어제도 똑같고 오늘도 똑같이 일하러 나가는데 어제도 다르고 오늘도 다르고 내일도 다를 거라는 거예요. 다른 내용이 뭐예요? 하나님의 선한 일이 그 안에 나타날 거라는 겁니다. 나의 상황이 좋다 나쁘다가 우리 하나님께 그렇게 큰 이야기거리가 아니랍니다. 하나님께는 나의 상황이 좋건 나쁘건 그것을 통해서 그 속에서 나를 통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자랑거리가 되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 축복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자리에서 뭘 하든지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되시기를 Jesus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우리 뜻과는 달라요. 어떨 때는 긴 어둠의 터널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힘든 고난의 시간이죠. 근데 그때 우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기대하는 건 단지 그 고난의 터널, 그 고통의 시기에 마침표를 찍기 위함이 아닙니다. 아, 힘든 거 좀 그냥 그만 여기서 좀 맞춰지고 좀 나은 삶이 되면 좋겠어요. 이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고요. 정말 바라는 건 고난의 긴 터널을 지날 때에 함께 하신 하나님, 그 끝을 보이신 하나님과 함께 이룰 선한 일을 발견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왜 내게 이런 긴 터널을 주셨을까? 왜 내게 이런 고난을 주셨을까? 고난의 끝점에, 아, 나 이제 고난에 끝났어가 아니라 고난을 주신 이유가 발견되고 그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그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실 거라는 거예요. 이 기대감을 가지고 고난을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거죠. 하나님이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해 힘쓰신 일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의 길을 걷게 하신 그 사랑에 내 자신의 삶을 의미 있는 삶으로 바꾸어 나가셔야 돼요. 여러분 아세요? 새로운 생명을 다시 얻은 사람은요, 삶의 의지가 달라요. 앞에서 말씀드린 간 이식 수술 받은 사람은요, 삶의 의지가 달라요. 그에게 있어서는 포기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완전히 절망의 포기의 상황에 갔었기 때문에 거기서 다시 살아난 그 능력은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의지가 강하고 누구보다도 더 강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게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럼 나도 나의 삶을 정할 때 이 강한 의지로 새롭게 정해야 돼요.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사람이 그랬잖아요. 이제 나의 삶은 나만의 삶이 아니라 내게 생명을 주신 그분과 함께 사는 삶이다. 절대 부끄러움이 삶이 아닐 수 있도록 노력한다 그랬는데 예수를 통해 생명을 얻은 우리도 삶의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부끄럽지 않은 예수의 생명을 가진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본문 7절 말씀 보시면 그 삶이 어떠한가 가르쳐주고 있죠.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장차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함이라.
장차 오는 여러 세대, 다음 세대입니다. 근데 다음 세대라고 하는 것, 성경에서 장차 오는 세대, 다음 세대의 뜻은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단순히 우리의 자녀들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Jesus을 새로 믿게 되는 사람들, 나이가 많든 적든 그들은 우리의 세대와는 다른 세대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우리 안으로 들어올 때는 다음 세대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세대에게 생명을 전하고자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가치를 드러내는 거예요. 이제까지 하나님과 단절되어 살다가 복음을 듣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게 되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는 가치 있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 사랑의 복음을 다음 세대에게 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죽은 존재인 나를 새 생명으로 바꾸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입교 세례식을 하게 되잖아요. 그 물세례를 주고 입교 confirmation을 할 때 어떻게 보면은 의식적인 게 많을 겁니다. 근데 그 이전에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믿음을 얻는 세례를 다 받으셨겠죠. 그렇다면 여러분 세례 받으실 때 약속하신 거 있잖아요. 그러시죠? 임직하실 때, 직분 받을 때 약속하신 거 있으시죠? 그거 기억하시는 거예요. 나 세례 받을 때 Jesus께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살겠습니다. 나는 이런 존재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약속했던 것 잊으셨다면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입교하며 세례식을 하는 그 자체에서 대상들은 여기서 입교 기도를 받고 세례를 받을 때 여러분이 와서 받으십시오. 여러분이 그때로 돌아가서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음을 알고 다시 받으시라고요. 정말 아쉽게도 세례는 한 번밖에 안 드려요. 그래서 유아 세례도 유아 때 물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기도만 하게 돼 있습니다. 어른들 물세례 한 번 받아요. 다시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되새기게 하시는 거예요. 세례식 때마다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그에게 접붙임 받은 내가 어떻게 해서 접붙임 받았는지, 내가 어떻게 해서 귀한 진주와 같은 존재가 되었는지를 리마인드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결단하십시오. 가치 있게 살겠다고. 내 안에 있는 생명은 예수니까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이제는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의 삶과 같이 살겠다 고백하는 겁니다. 입교 세례식은 다른 거 아니에요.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 이 말씀인데 함께 읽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누구든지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여러분 볼 때마다 누가 보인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인다는 거예요. 입교 세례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이 나의 사건이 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어 살아가겠다는 결단의 시간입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고 이제 나의 삶의 산소망은 오직 예수님이라고 선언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교회 공동체와 함께 하겠다고 고백하는 시간인데, 추수감사주일이 열매를 거두는, 그죠? 결실이잖아요. 교회에서 가장 귀한 결실이 뭘까요? 영혼을 건지는 겁니다. 영혼의 열매를 거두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세례식이 가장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식이라고 확신합니다. 그거 위해서 저희들이 애쓰셔야 되는 거죠. 가장 큰 감사의 내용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이 예식을 나누는 우리 모두에게도 귀한 축복의 삶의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그리스도로 옷 입는 삶을 다시 결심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